안녕하세요. 네, 저는 빅피쉬 아트의 서민지 쌤입니다. 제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디 가냐면 네, 우리 친구들 집으로 가고 있어요. 어, 수업하러 가는 건 아니고 재료를 네, 배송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빅피쉬 쿠팡쌤! 예! 네. 네, 이 점 오 단계 이제 코로나 격상으로 이제 오프라인 수업을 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빅피쉬는 바로바로 이제 온라인 체제로 이제 접어들어가지고 지금, 어, 화요일에 그랬으니까 수, 목, 금, 네, 이제 삼 일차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거의 일 년간 네, 코로나가 이제 터지고 나서 빅피쉬는
지난 일 년여간 공공기관 및 여러 단체에서 온라인 미술 수업을 진행하여 좋은 성과를 검증받았고 많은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온라인의 노하우를 네, 이번에 빅피쉬 오프라인 친구들에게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 사실 빅피쉬에 오면은 많은 재료들과 그리고 다양한 이제 주제들 그런 것들이 항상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이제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어, 고민을 좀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좀 재미있게 또 미-, 집에서 미술할 수 있는 활동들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이번에는 좀 재미있게 스킬업을 할 수 있는 수업들로 네, 알차게 구성했습니다. 물론 집에 있는 기본적인 재료로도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또 이제 재료가 오는 그런 설레임과 기쁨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네, 선생님들이, 어, 가능한 직접 배송을 하고 있어요. 어, 도곡 대치동 쪽은 다 이제 직접 걸어가지고 배송을 했다면, 어, 지금 토요일에 내일 바로 오는 친구, 내일 이제 온라인 수업을 신청한 친구들은 음, 주소를 보니까 네, 서초동, 삼성동, 뭐 역삼동 다양한 지역에서 오고 있더라고요.
일 킬로미터 앞 남부터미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네, 빅피쉬 쿠팡쌤이 돼가지고 네, 가고 있습니다. 운전하면서 조금, 어, 떠들고 싶어가지고 계속, 어, 떠들다가 이제 며칠간 말을 안 하니까 좀 말이 고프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차에 재료들이 있고요. 피시. 네, 이제 두 박스를 갖다 주겠습니다.
코로나 단계 격상으로 인해서 삼 주간 거의 한 달 동안 가량 이제 친구들을 얼굴을 못 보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좀 미술을 집에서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가지고 지금 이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친구들이 의외로 굉장히 집중력이 좋고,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드로잉 skill up class로 다양한 이제 주제들을 넣어가지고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바로바로 온라인화 되셔서 수업을 진행하고 계신데, 온라인 그 전환 수업은 네, 선생님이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정말 디테일한 반응에 정말 반응 반응을 하고 계세요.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수업 만족도가 어, 굉장히 좋은 편이고, 앞으로 또 이제 또 코로나가 언제 또 이렇게 또 심해질지 모르는데 그때마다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온라인화 할 수 있는 수업들을 많이 구비를 해놓고 우리 친구들이 어, 이번 주는 온라인이야, 어, 이번 주는 오프라인이야 <laughs> 이렇게 네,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도 네, 생각을 해봤습니다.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고 제가 이렇게 머리가 다 빠졌어요. 네, 지금 어려운 시기들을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각 원의 교육원 대표님들 보내고 계신데, 또 세상이 달라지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잘 적응을 하고 다양한 또 교수법들을 연구를 한다면 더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을 하면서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주절주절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나름 결론을 내보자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미술을 어떻게 온라인을 해, 재료도 못 쓰고 이렇게 좀 발산적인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빅피쉬는 막 이렇게 재료 고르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창의적인 생각들도 나오고, 창의성이라는 거는 다양한 상황에서 발휘되는 것 같아요. 저희 빅피쉬도 어, 이러한 코로나 여러 단계들을 이제 거치면서 그때그때마다 다른 체제로 계속 변화되는 그런 창의성을 또 이제 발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 입장에서도 뭔가 굉장히 열린 공간, 다양한 재료들로 인해서 창의성이 자극을 받아서 창의력이 키워질 수도 있지만 또 제한된 틀 안에서도 충분히 창의성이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수업으로 검증을 받은 느낌이에요. 학부모님들께서 어 이제 바로 온라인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좀 어, 망설이고 계시다면은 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른 교육원 선생님들께서도 어, 온라인이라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진 마시고 테스트는 좀 많이 해보셔야겠지만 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더 빨리 적응하고 잘 따라온다는 거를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차피 우리 친구들은 여러 가지 매체와 여러 가지 환경에서 자라날 거기 때문에 움츠려들지 말고, 뭐 미술이야 뭐 집에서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고 밖에 나가서 할 수도 있고 뭐 또 어디서든 할 수 있어. Everywhere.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이런 마인드를 좀 갖고 앞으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빅피쉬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오냐고 하겠네요. <laughs> 제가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오늘 좀 차가 막히고 좀 동선이 깁니다, 오늘. 네, 이해해주세요. 빨리 가서 할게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That's my paper, don't you bother mine. Yeah, Harry Patty for me, break my wrist off.